이재명의 스나이퍼에서 요즘은 한동훈의 스나이퍼로 겨냥합니다. 김사랑 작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한동훈 장인 문제가 요즘에 불거지고 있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오늘도 지금 도곡동 타워팰리스에서 1인 시위를 하다가 온 거예요, 지금.
1인 시위 하고 있지 지금.
예, 또 끝나면 또 가요.
계속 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14일째 하고 있어요.
14일째.
자, 뭐를 하고 있냐면 지금 요거죠, 지금. 요거 4개를 걸어놨어요. 요거 이렇게. 예, 요거, 예. 김건희 여사 목줄 쥐고 탄핵 불씨 쌓아올리는 역적 한동훈 이러면서, 자, 이거 다 한동훈의 비리들이잖아. 이거 다 기사로 나온 거죠. 한동훈 연말정산에서 부당 소득공제, 모친은 쪼개기 땅 매입. 그리고 이제 한동훈 갑부 모친 피부양자 등록 부당공제, 처는 외제차 구입비 아끼려고 위장전입. 자, 딸은 논문 표절 의혹, 장인은 주가조작회사의 사외이사, 처남 여검사 성추행범, 부친은 노동탄압 악덕기업. 이거 이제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이거 외제차 구입비 아끼려고 위장전입 이렇게 해서, 자, 이 추잡한 부분은 덧방에서 붙여드렸다 이렇게 해서, 자, 요런 거는 이렇게 싹 좀 가려가지고 했죠. 이제 엄청난 반응이 있어요. 이게 도곡동 요렇게, 예, 요렇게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이 동네가요.
저기 저렇게 있네. 이렇게 세워놨네.
어떤 동네냐면 굉장히 좀 조용한 동네니까,
아, 도곡동 타워팰리스. 아이, 거기 조용하지, 도곡동.
또 좀 어떤 동네냐면 꼼꼼히 읽어요. 글자를 막 분석을 해요. 이 동네는 와서.
아, 여기 대부분 보수일 텐데. 저기 도곡동이니까.
그거 글자를 분석을 해요. 예, 분석을 해요. 여기 와가지고. 그리고 요즘은 여기가 포토존이 돼가지고, 완전 여기서 찍고 가요.
포토존이야. 사진 찍고 가?
오늘도 어떤 그 분이 이쪽 타워팰리스 사시는 이모님이 오셔가지고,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대치동하고 이 개포동에 있는 친구가 요거 좀 찍어가지고 보내달라고 그런다고 또 와가지고 저한테 샌드위치하고 이제 음료수 좀 주고 가시면서 몇 장 찍고 간다고. 요즘 좀 아무래도 SNS 시대니까 요거로 찍고도 많이들 가세요.
오.
예. 그리고 그 다음 것들을 한번 보여주세요. 엄청난 반향을 일으켜요.
오.
거기다가 제일 재밌었던 게 뭐냐면, 이 타워팰리스 3차, 이게 타워팰리스가 뭐 1차, 2차, 3차 막 이렇게 있나 봐요. C동에 계신 분이 또 거기 <laughs> 슈퍼챗, 현장 슈퍼챗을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현장 슈퍼챗 여기 봉투에다가 이렇게 담아서도 응원한다고 속에 천불 난다는 거예요. 속에 천불 나서 죽겠다고 어떻게 이렇게 살모사 같은 놈이 있냐 그러는데, 이분은 여기다가 담아서 오셨는데 요렇게 글을 써서 오셨어요. 이걸 꼭 알려달라고. 이거 봉투에다가 여기다가 밥값을 좀 넣고 요거를 꼭 알려달래요. 이분이 타워팰리스 그 C동인가 거기 그쪽에 사시는 분이시 어르신이 <laughs> 그 연세가 좀 있으세요. 이제 우리를 따지자면 좀 할아버지죠. 요거 나 잘 몰랐는데 이거 알고 여기는 또 이렇게 글을 이렇게 좀 쓰셔서 오세요. 이게 한동훈 이 장인, 이거 글씨를 다 쓰신 거죠. 이렇게 한동훈 이 장인 진형구잖아요.
진영구.
근데 영구랬어, 영구. <laughs> 잘 모르시고 땡구라고 적어놨더라고.
원래는 진형구인데 영구로 이름을 아니 일부러 영구로 했는지도 몰라.
형 진형구인데 이제 잘 영구를 잘못 알으셨나 봐요.
이 영구.
<laughs> 그러면서 그 한동훈 장인 요 진영구란 놈이 고검장 출신이래 이러면서.
예.
근데 요 박영수라는 놈이 그 진형구랑 같이 법무법인 강남 출신이라는 거야 이러면서.
음. 음. 음.
근데 요 최재경이가 한동훈이를 발탁한 놈이라는 거야. 얘네들이 요게 또 50억 클럽으로 묶여 있었다는 거네 막 이러는 거예요.
오.
이거를 김사랑 씨도 알아요? 그래서 예, 알죠. 그래서 그걸 왜 방송을 안 해? 이러면서 <laughs> 이봉규 박사님 채널에 가서 그러면 한동훈 장인에 대해서 그럼 해줄게 그랬더니 그래 내가 그러면 쏙 들어오게 얘기를 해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알겠다고.
아.
그래 우리 이분의 이제 마음에 쏙 들게 얘기를 해드려야죠.
어. 음.
자, 장인 한번 뒤져봅시다. 자, 내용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박영수 법무법인 강남의 대표 변호사였었죠.
장인. 음.
자, 진형구, 예, 법무법인 강남의 고문 변호사,
고문 변호사. 대표 변호사와 고문 변호사.
대표 변호사와 동업자.
이건 뭐 아주 동업자인 건지 뭐. 음.
자, 이 두 분의 또 특징이 있어요.
아.
김대중 정권 때 승승장구를 하셨죠.
그렇지.
예.
예.
여기도 김대중 정권에 승승장구를 해서 하나가비가 그때 당대표인가 원내대표 할 적에 경기도 광주에 이분이 야심이 많아요.
음, 음, 음.
저기가 이 진형구 씨가 경기도 광주에 이 국회의원을 나오려고 했는데 이게 사위하고 뭐가 똑같은 줄 알아요?
아유, 그럼. 뭐요?
단수공천 안 줬다고 삐져서 안 나간 거예요.
아, 음, 음,
단수공천 안 줘서. 하나가비 때. 자, 하나가비 원내대표인가 당대표 쪽에 경기도 광주 국회의원 나왔다가
음. 거기 출신이거든, 또 경기도 광주.
그래서 그거를 포기를 했었죠.
음,
이 박영수 여기도 마찬가지로 김대중 정권 때 승승장구를 해서 누가 키워줬냐?
음,
마찬가지로 우리 김대중 정권 때 가방 못 지나 다름없으신 우리 박지옹 옹께서 자, 이 특검으로 임명을 해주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법무법인 강남 대표 변호사, 고문 변호사 출신이에요.
음.
그럼 어떤 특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김건희 여사 지금 도이치모터스 사건 물고 늘어지잖아.
그렇지.
지금 한동훈이가 손해본 주가 조작도 있습니까?
음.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거 뭐야 문재인 정권 때도 어떻게 기소를 못 시킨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사람의 또 특징도 있어요. 돈을 어떻게 벌었겠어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진형구 씨 한동훈은 각계무시하고 그 바지 사장이고 그럼 실세 사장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저는 그분이 이분일 거라고 봐요. 진형구 씨.
진형구, 예.
자, 이분이 재산이 뭐 5천억에서 1조 가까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소문이 많아요. 그 정도로 돈이 많다고 그러는데 뭘로 돈을 벌었냐 이건 거예요.
음,
일개 검사들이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음, 예,
이 두 분의 특징을 보자 이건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음.
다음이요.
다음, 예. 자, 그리고 이 한동훈을 키워준 자, 예. 요거 이 부분, 자, 이거에 중앙일보에 자, 한동훈, 검사 한동훈 신념에 안 맞으면 부서장과도 선긋는 나르시스트. 이 나르시스트는 옛날부터 나왔어요.
아, 딱 봐도 나르시스트야.
2024년. 자, 2024년 2월 23일 기사에도 나르시스트인이 관종이라고 나왔잖아요. 관종이라고 그 김태흠 충남지사가 썼더니 그걸 쌍욕이라고 전화해가지고 왜 나한테 쌍욕하냐고 그 난리를 쳤다면서 중앙일보에는 왜 안 해? 나르시스트 관종이라고 했는데, 자, 이 기사에 따르면 이 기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 예, 이 기사에 나온 거예요. 자, 당시 이 한 위원장을 눈여겨본 인사가 누구냐? 최재경.
최재경. 50억 클럽이잖아요, 최재경도.
최재경 전 검사장으로 전해진다. 한동훈이가 윤석열 라인이다 막 이런데 한동훈은 눈여겨보고 발탁시켜준 사람이 누구냐? 최재경이다.
최재경이에요. 예.
자, 최 검사장은 대검 중앙수사부장에 오른 특별수사의 실력자인데, 자, 윤석열 사단 이전에 누가 있었다? 최재경 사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지.
자, TK 대구 지역 출신인 최 전 검사장은 지역 인맥으로 연결된 2000년대 초 검찰 내 최고 실세인 정상명 전 검찰총장의 총애를 받으면서 떠오르던 실력자였고, 이 검사장 출신 장인의 영향력이 없었다면 한 위원장의 실세 라인에 관심을 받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돼서 얘가 누가 발탁시켜줬냐? 50억 클럽의 최재경이가 발탁시켜줬어.
최재경이에요.
그러면 지금 50억 클럽 지금 손도 못 대는 이유가 뭐겠어요? 어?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 때 50억 클럽 왜 손도 안 댔겠어요?
그건 못된 거디요.
최재경이가 발탁을 시켜줬잖아요. 얘를.
예, 그리고 그 뒤에는 진형구 장인이 있으니, 아, 박영수가 있으니,
장인이 있고 장인의 깐부 누가 있겠어요? 박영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보세요. 권순일, 박영수, 어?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최재경이도 50억 클럽이에요.
50억 클럽이에요.
그럼 이 최재경이가 어디로 갔는지 또 봐야지 될 거 아니에요.
예.
사람들이 최재경 어디로 갔는지도 몰라요. 한번 다시 봅시다. 자, 우리 최재경 씨 한동훈이를 발탁하니 최재경 씨 보도록 합시다. 다음 컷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최재경 씨 삼성 법률고문단으로 갔어요, 지금. 삼성이 왜 이렇게 후달리겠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 최재경이가 삼성으로 왜 갔을 것 같아요? 자, 한동훈이는 삼성 조지고, 어? 삼성을 조지면, 자, 이 최재경이는 여기서 법률 고문을 맡으면 어디에다가 이 사건을 맡길까요 하면서 법률 고문을 맡을 거 아니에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러다가 어떤 거는 김현장으로도 가고. 다 깐부들이에요. 경제 공동체는 이런 걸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니, 최재경이가 삼성으로 갔다니까는요. 이런 최재경을 잡아드리겠어요?
그렇죠.
한동훈이가 이렇게 다들 엮여 있는 거죠. 예, 다음 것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손도 못 대는 이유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동훈과 한동훈의 장인과 그러면 박영수는 어떤 인연들이 있느냐?
박영수. 박영수. 이 박영수가 나쁜 사람이에요.
야, 법무법인 강남의 대표 변호사와 고문 변호사를 했던 분들이 뭐 어떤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돈을 어떻게들 벌었겠어요. 자, 김건희 여사의 뭐 도이치모터스 물고 늘어지는데 손해본 거에 손해본 거 2천만 원, 그 3천만 원, 그 주가 조작 세력들이 그러잖아. 아, 김건희가 아무것도 몰라. 손해봤을 거야 이러잖아요. 녹취록도 있어요. 그거 한동훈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 저러고 있는 거야. 이재명 좋게 하는 거 아니에요. 박영수 전 특검 주가 조작 세력 운영기업 법률 자문을 맡아왔어요. 얘들은 여긴 실제적으로 주가 조작 세력에 붙어서 법률 자문을 맡아왔고, 다음 커트요. 자, 한동훈 장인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가 됐는데 이게 뭐예요? 보타바이오. 보타바이오. 압수수색 들어가기 일주일 전인가 사외이사 났는데 그거 누가 정보를 줬을 것이다?
뻔하죠. 뻔하지.
사위인 한동훈이가 장인 빠져나가게 했을 것이다.
뻔하지.
이거 지금 뉴스타파 이거 고소하고 있어요? 별거 뭐 시잘데없는 걸로는 다 고소해도 이런 거 고소 못하고 있어요. 요렇게 지금 뭐, 야, 주가 조작 세력에, 주가 조작 세력단들은 이 진형구를, 박영수를 왜 법률 이사 뭐 고문으로 왜 했겠어요? 실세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실세니까. 자, 이렇게 엮여들 있는 사이인데 그러면 그중에 제일 더러운 놈이 누구겠냐는 거예요. 이거 50억 클럽 왜 손도 못 대요? 지금?
그래.
한동훈이가 깨끗해요? 그 왜 김 여사 물고 늘어져요? 손해본 주가 조작도 있어요. 자, 그 다음 커트요. 자, 이 한동훈의 장인 가장 돈을 많이 벌었다고 지금 소문이 났는데 이거 우리나라 돈만 가져가지고 돈 벌겠어요? 어?
중국 정부와 밀착했던 정황이 포착됐다고 그러냐.
이거 차이나 머니 없이 되겠냐 이건 거예요 지금. 이거 과거에서부터 중국 정부와 밀접했다. 우리 제가 아시는 변호사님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하면서 이 접근하는 세력들이 있대요. 어? 이 정치하시는 분인데. 솔깃할 거 아니에요. 자기도 정치하려면 돈이 필요하다. 하다 보면 다 중국하고 연관이 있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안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하다 보면 다 중국이에요 이러더라고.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그래서 이거 보세요. 중국 홍보 잡지 차이나 라이프 창간 때부터 중국 대사와 인터뷰를 했어요. 중국 대사가 그냥 대사예요?
그렇지.
이게 그냥 이렇게 하는데 돈이 안 벌려요? 중국 정부의 사업 허가 받은 회사와 협력사 관계고, 협력사 관계요.
협력사 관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 협력사 관계예요. 이게 중요해요.
이러니 돈을 안 벌겠어요? 이러니 이게 이거 보세요. 장인 진형구 변호사가 운영하던 회사가 과거 중국 홍보 잡지 차이나 라이프를 발행할 때 주한 중국 대사와 인터뷰를 가지고 중국 정부로부터 사업 허가를 받은 현지 회사와 협력사 관계를 맺었던 사실이 확인됐고 최근 국민들 사이에서 친중 정치인들에 대한 반감이 고조되고 있기에 파장이 예상돼.
협력관계. 가장 예상된다.
이거 보세요. 자, 이 장인의 뒷배다라는 장인 캠프가 꾸려졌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말이 많았었잖아요. 옛날에 항간의 소문에는 뭐 와이프하고도 사이가 안 좋은데, 뭐 이렇게 좀 그 쇼윈도 부부인데 뭐 여기가 뭐 좀 주선을 해서 좋게 지내라라고 했다는 소문까지 돌 정도로 야망이 큰 게 장인이다 이런 말이 많아요 지금. 자, 이런 사람 정치하려면 대통령 대선 뭐 이런 거 가려면 돈이 보통 필요합니까? 장인의 후광 없이 됩니까? 저는요 한동훈의 이 대머리 라인부터 정리를 해야지 된다고 봐요. 이거 누구겠어? 이분 아니겠어요? 자, 이 진형구. 자, 매일같이 김건희 여사 라인 정리하라고 그러는데 김건희 여사 라인 누구의 1호가? 본인 아니야, 본인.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보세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쪽이에요. 허구한 날 승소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엘리엇 판정 취소 소송 제기. 다 줬잖아요. 삼성 관련된 거 법무부에서 이거 어디다가 맡겼겠어요? 이거 삼성에다가 김앤장에다가는 안 맡겼는지 이거 조사를 해봐야지 된다니까. 어떤 건 김앤장에도 분명히 있어요. 지 마누라한테 일감 몰아줬으면 그게 경제공동체 아니에요? 자기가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으면 마누라는 김앤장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집에서 살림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는 집에 칩거하고 있으라고요? 코바나 컨텐츠 해요? 자기야말로 지금 이런 거 하고 있으면 김앤장이 마누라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자, 이거 보세요. 뭐를 하든 간에 김앤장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자기 마누라는. 이거 보세요. 엘리엇, ISDS, 이거 전부 다 패소를 했어요. 법무부에서 수백억, 수천억씩 나가는 그 모든 비용들 어디서 맡아서 했겠냐는 거예요. 이 법무부 비용을 이거 엘리엇 판정, ISDS 이거 이 소송도 누가 맡아서 했겠어요? 쓰리쿠션으로 갔는지, 쓰리쿠션으로 갔는지, 무슨 그냥 지쿠션으로 갔는지 이거 한번 알아봐야지 될 거 아니에요.
김현장,
이거 지 마누라 해주려고 한 건지요, 지하고 관계된 누구한테 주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요. 이거 다 우리 국민 세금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거 대권에 가려고. 나는 이게 다 수상하거든. 예전에 무슨 현대고 동창이라고 그 누구야 그거 배우 있잖아, 이정재인가?
이정재.
사진 한 컷으로 이정재 쪽 주가 얼마나 올랐어요?
주가 오르면 그 가만히 있겠어요? 연예인들이 그 보통 눈치예요. 얘한테 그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었겠어요? 우리의 그냥 추측에 추측. 집안이 어때요? 한동훈 마누라 세상에 그 200만 원 아끼려고 위장전입까지 하신 분이요. 차 조금 싸게 살라고.
아니, 있는 사람들이 더해.
그러니까는요.
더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 푼 한 푼 아껴요.
탈세범 아니에요. 그게 뭐 그러면서 딜러가 있다? 어느 딜러가 강 크게 검사 마누라를 위장전입을 시켜요.
<laughs> 큰일 날라고.
어느 딜러가 큰일 날라고. 고소하지? 고소 좋아하는 놈이. 자, 다음 커트요. 자, 이거 보세요. 삼성물산 합병 분쟁 또 패소. 엘리에서 이어 메이슨도 400억. 자, 이거 다 어디다가 법무부에서 어디에다가 이거 어디에다가 맡겼냐 이거예요. 이런 재판들을 왜 이렇게 수백억 수천억 되는 이 소송들을 왜 한동훈 때는 기를 쓰고 했냐 이건 거예요. 이거 수상하잖아 이거. 이거 자기 이거 대권 나가려고 하는 거였으면 이거 반드시 수사해야지 된다 이건 거예요. 장인도 장인이고 박영수 나왔다 들어왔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오랫동안 한 달이나 있었나요? 박영수?
몰라. 하여튼 짧았어요.
지금 어디가 있어요? 최재경이 들어갔어요?
그러게. 이거 위에 다 카르텔들이 다 헤쳐먹고 그 다음에 쓱싹쓱싹 가만히 있고.
그러니까는요. 상위 1%의 이들은 그러니까 아주 더러운 카르텔이 법조 카르텔인 것 같아요. 다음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요건데 하여튼간에 요런 거. 자, 장인과 박영수 중국 차이나머니. 이거 한번 자, 이거 한번 이거 요번에 우리 도곡동에 계신 우리 요거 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오신 분.
예.
요거 꼭 이봉규 박사 왜 큰 채널에 가서 얘기를 안 하냐고. 오늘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아유, 좋은 제보 감사하고요.
네.
이야, 이거 참 열불납니다.
열불나지 빨리 끌어내야지 돼요, 이거.
열불나고 천불나. 50억 클럽 왜 수사 안 하고 뭉갠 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김사랑 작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